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Don't you?
한 여자를 끔찍이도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다.
Are you crazy?
그런데 그가 사랑한 여자는 놀랍게도 사람이 아니었다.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 플로리다 남부 키웨스트에 위치한 해군병원. 방사선 기술자이자 세균 연구사인 칼본 코셀은 어느 날 병원을 찾은 한 여인에게 첫눈에 반하고 마는데,
Above the dark
그녀는 코셀보다 서른두 살 어린 스물두 살의 엘레나 요스였다.
through sunrise and settings, wild wind and through steel
하지만 엘레나는 결핵 환자였고, 당시는 결핵 치료법이 개발되지 않아 많은 이들이 결핵으로 사망하던 시기였다.
Here he comes, the highest gander, eating fog, dancing with witch.
Elena, don't worry. I will find a cure.
이에 모든 일을 제쳐두고 오로지 엘레나의 병을 고치는 일에만 전념하기 시작한 코셀.
The famous old gander who longed to leave. We don't feel the warmth of your breath.
엘레나는 자신을 지극정성으로 간호하는 코셀에게 감동받았고 두 사람은 그렇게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된다.
Rhythms of your call, signaling the spring in the ether.
하지만
Elena! Elena, wake up! Elena! Wake up!
코셀의 헌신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엘레나는 병원에 온 지 석 달 만에 사망하고 말았는데, 그렇게 엘레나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를 향한 코셀의 사랑은 계속되었다. 그는 엘레나의 생전 얼굴을 간직하기 위해 유족들의 동의를 얻어 그녀의 데스마스크를 만들었고, 시신이 부패하는 것을 지연시키기 위해 자신의 재산을 몽땅 털어 돌로 영묘를 만들어 그곳에 엘레나를 안치했다.
엘레나의 묘는 일반인들의 묘와는 달리 엄청나게 크고 웅장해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끌 정도였는데 그뿐만이 아니었다.
<laughs> Elena, I will miss you. My love.
코셀은 엘레나의 시신이 안치된 다음 날부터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찾아와 밤새 그녀를 지키다가 돌아가곤 했던 것이다. 코셀의 이런 행동은 무려 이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고
<gasps> They say he can come here for every day. He's amazing.
엘레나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은 코셀의 순애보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런데 엘레나가 죽은 지 이 년이 지난 천구백삼십삼 년 코셀은 엘레나의 묘에 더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지난 이 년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엘레나의 묘를 찾았던 코셀이 어느 순간 발걸음을 끊어버린 것이다. 그 후로 종적이 묘연해진 코셀. 사람들은 이제 엘레나에 대한 코셀의 사랑이 식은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사실 그는 집안에만 틀어박힌 채 엘레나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그로부터 칠 년 후인 천구백사십 년
Car?
코셀이 계속해서 폐인처럼 지낸다는 소식을 들은 엘레나의 언니 나나는 자신의 동생을 잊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코셀을 위로하기 위해 그를 찾았다. 그런데
Are you crazy?
코셀의 집에서 뭔가를 보고 경악하는 나나. 그랬다. 코셀과 함께 다정하게 침대에 누워 있었던 것은 놀랍게도 엘레나의 시신이었던 것이다. 엘레나가 세상을 떠난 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엘레나의 묘를 찾은 코셀. 어느 날 그는 평소 엘레나가 좋아했던 노래를 불러주던 중 엘레나의 환영을 보게 된다.
Elena!
Please, get me out of here.
Elena!
It's too suffocating.
Elena! Don't leave me! Don't leave me!
코셀은 엘레나의 환영에게서 자신을 무덤에서 빼내달라는 부탁을 듣게 되었고, 그 즉시 아무도 모르게 엘레나의 무덤에서 그녀의 시신을 꺼내 자신의 집으로 가지고 왔던 것이다. 그의 행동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코셀은 몰래 가져온 엘레나의 시신에서 부패한 피부를 제거한 후 실크, 왁스 등을 이용해 가짜 피부를 만들기 시작했다. 뿐만 아니라 시신의 얼굴에 가짜 눈까지 끼워 넣었고 화장을 하는 것은 물론 머리카락까지 붙여 완벽한 사람의 형태로 만들었다. 즉 코셀은 엘레나의 시신을 이용해 자신만의 엘레나 인형을 만들어낸 것이다. 코셀은 이렇게 만들어진 엘레나 인형에게 웨딩드레스를 입혀 자신의 침대에 눕혔고 자신은 그 옆에 누워 마치 부부인 양 생활을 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무려 칠 년간을 엘레나의 시신과 함께 지낸 코셀. 그는 엘레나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그녀의 시신을 무단으로 옮기고 훼손하고 유기까지 했던 것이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엘레나의 언니 나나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코셀을 체포함과 동시에 엘레나의 시신을 회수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코셀이 만든 엘레나 인형이 대중에게 공개되었는데 코셀이 만든 엘레나 인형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엘레나 인형을 본 사람들은 놀라워했다. 하지만 정작 이와 같이 끔찍한 일을 저지른 코셀은 모든 사실이 밝혀졌을 당시 이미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별다른 처벌을 받지 않고 금방 풀려나게 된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정신분석의들의 진단 결과 코셀의 정신 상태가 정상이었다는 점이었는데 코셀은 끝까지 자신에게는 엘레나를 너무 많이 사랑한 죄밖에 없다고 말했다고 한다. 전문가들은 코셀의 이와 같은 행동에 대해 네크로필리아 증후군 증상이라고 말한다. 네크로필리아란 시신이나 유골의 사랑을 느끼는 증상으로 심할 경우 시신을 자신의 곁에 두려는 집착으로까지 이어진다. 지난 이천십일 년 무덤에서 몰래 파낸 시신 스물아홉 구와 함께 생활하다가 적발되어 논란이 된 러시아 역사 연구자 아나톨리 모스크빈 역시 네크로필리아 증후군 환자로 그 또한 시신의 사랑을 느껴 함께 생활한 것이다라고 밝힌 바 있다. 전문가들은 코셀 역시 엘레나를 향한 사랑이 엘레나의 시신에 대한 집착으로까지 이어진 것이라고 추측했는데
I miss you so much.
이렇게 기이한 행각이 만천하에 알려진 후 엘레나의 시신을 빼앗긴 코셀은 엘레나를 그리워하며 홀로 여생을 보내다가 천구백오십이 년 칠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다. 일설에는 죽은 코셀 옆에 엘레나의 데스마스크를 쓴 사람 크기의 인형이 함께 눕혀져 있었다고 한다. 사랑했던 여인의 시체를 무단으로 옮기고 훼손해 칠 년을 함께 산 남자 칼번 코셀. 그의 기이한 행동은 정말 한 여자에 대한 사랑 때문에 벌어진 일일까? 아니면 그저 시신에 대한 집착이 불러온 비극인 것일까?